새벽에도 나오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은 계속해서 이어서 고난주간 세 번째 날에 이루어진 일들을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유대 종교 지도자들과의 논쟁을 마치십니다. 그리고 이제 감람산이란 산으로 이동하셔서 말씀을 가르치십니다. 그 감람산에서 말씀을 가르치시는데 그 내용은 세상의 끝날의 징조에 대해서 그리고 일어날 사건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우리 성도들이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를 감람산에서 말씀해 주십니다. 오늘 본문은 이런 내용을 담고 있는데 특별히 오늘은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나오셔서 감람산으로 가는 도중에 일어난 일, 그 사건을 중심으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특별히 1절과 2절 말씀을 중심으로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나오십니다. 그때 그 장면을 1절 말씀, 오늘 본문 1절 말씀이 이렇게 묘사합니다. 제가 읽어드립니다. 예수께서 성전에서 나와서 가실 때에 제자들이 성전 건물들을 가리켜 보이려고 나오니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을 쉬운 성경이 이렇게 말씀하죠. 예수께서 성전을 떠나가실 때 제자들이 와서 성전 건물을 가리켜 보였습니다. 이렇게 번역을 합니다. 이 말씀을 원어의 문장 그대로를 살려서 번역하면 제자들이 그 성전 건물들을 예수님께 보여드리려고 나왔습니다 라고 번역할 수가 있어요. 여기서 보이다라는 말의 원어를 보니까 이 물건을 전시해 놓고 아주 자세하게 설명해 주는 그런 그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황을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성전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때 제자들이 예수님께 말씀하는 거예요. 예수님, 저 성전을 좀 보십시오. 저 성전이 얼마나 화려하고 얼마나 웅장하고 얼마나 대단한지 예수님, 저 성전의 웅장함을 한번 보십시오 라고 자랑하며 뽐내며 말하는 장면이 오늘 본문이라는 것이죠.
이것은 그 당시 유대인들의 신앙관을 그대로 반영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성전은 신앙의 중심이었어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곳이었고 엄청난 신앙적 민족적 자부심이 그 성전에 가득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때로는 하나님보다 그 성전 건물에 시선이 고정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의 그 고백, 이 성전이 얼마나 화려한지 보십시오 라는 그 고백에는 유대인들이 가진 신앙관, 때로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보다 성전 자체의 시선이 고정해 있는 그 모습을 그대로 제자들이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그때 예수님께서 충격적인 말씀을 하십니다. 그것이 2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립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보지 못하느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예루살렘 성전이, 이 웅장한 성전이 이제 무너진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이것은 제자들에게 그리고 유대인들에게 상상도 못할 일입니다. 큰 충격이죠. 그들의 신앙의 중심에 있으며 하나님의 임재가 절대로 떠나지 않을 것이라고 확신하고 의지하고 예배했던 그 성전이 무너진다는 것은 큰 충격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의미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제자들에게 도전하시는 것입니다. 너희가 이제 바라보아야 할 것은 눈에 보이는 이 성전이 아니라는 것이죠. 너희가 바라보고 예배하고 시선을 고정해야 할 것은 눈에 보이는 이 성전이 아니라 이제 이 성전이 예표하고 이 성전이 미리 보여주었던 나 예수 그리스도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성전에게 시선을 두지 말고 나를 바라보거라, 나를 예배하거라, 나에게 집중하거라 라고 예수님께서 도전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 마태복음은 누구에게 쓰여졌습니까? 그 대상이 누구죠? 유대인들입니다. 유대인들은 누구를 왕으로 모십니까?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죠. 그런데 이 마태복음은 특별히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왕이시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계세요.
이 독자인 유대인들에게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선포하고 계신 것입니다. 너희가 진짜 섬겨야 할 왕은 이 성전이 아니라 바로 나 예수 그리스도다라고 선포하고 계시죠. 사랑하는 여러분, 때로는 우리가 눈에 보이는 것들에 집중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실제로 예수님과 더 가까이 나아가는데 그 눈에 보이는 것들이 때로는 걸림돌이 될 때가 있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오늘 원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혹시라도 눈에 보이는 것 중에 우리가 하나님께, 예수님께 더 가까이 나가는 데 있어서 걸림돌이 되는 것이 있다면 오늘 그것을 무너뜨리기 원하십니다. 이제 눈을 들어서 예수님을 바라보고 나의 왕이신, 나의 구원자이신 예수님만 바라보고 예수님께 시선을 고정하는 그 깊은 영성을 오늘 주님께서 원하고 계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렇게 기도합시다. 예수님, 혹시 제가 예수님께 나아가는데 방해되는 것들이 있다면 오늘 기도 가운데 깨닫게 하시고 그것을 뒤로 하고 예수님만 바라보고 예수님만 의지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께서 기도에 응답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전심으로 예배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그 축복과 은혜를 오늘 이 자리 가운데 여러분에게 허락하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리고 제자들이 눈에 보이는 것에 현혹되어 정작 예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예수님의 그 모습을 감격하며 예수님께 나아가지 못했던 것을 오늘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혹시라도 우리 마음 가운데, 우리 모습 가운데 그런 부분이 있다면 오늘 기도 가운데 깨닫게 하시고 모든 우상들 무너뜨리고 온전히 예수님만, 온전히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께만 나아가 하나님이 예비하신 놀라운 축복들을 마음껏 누리는 우리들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기도의 제목들을 가지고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눈물을 흘리며 기도합니다.
작정 기도를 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귀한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고 놀라운 기적의 예수 그리스도를 오늘 기도하는 가운데 경험하며 응답받고 돌아가는 놀라운 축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앞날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까? 앞으로 펼쳐질 일에 대한 두려움과 막연함으로 인하여 고민하고 있습니까? 주님, 오늘 기도하는 자리 가운데 응답하여 주시고 길을 보여주시고 확신하게 하셔서 담대하게 걸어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홍해가 갈라지는 놀라운 축복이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의 질병으로 고통받고 있습니까? 예수님 손을 얹어 주시옵소서. 예수님께서 만지실 때에 질병이 떠난 것을 우리가 성경에서 봅니다. 그 기적의 역사가 오늘 이 자리 가운데 일어나도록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가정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가정을 위하여 기도할 때에 놀라운 응답과 축복이 그 가정 안에 오늘 임하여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사랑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주님의 사랑으로 놀랍게 부흥하였고 성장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 하반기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이 진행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진행하는 분들, 섬기는 분들 붙잡아 주시며 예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하시고 진행되는 모든 과정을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쏟아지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물 드린 귀한 손길들이 있습니다. 감사의 예물을 드립니다. 헌신하는 마음으로 주님께 나아갑니다. 주님, 그 마음의 소원 기억하시고 놀라운 축복과 응답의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